안녕하세요. 파산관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2015년 11월 10일 파산 선고된 67년생 남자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48세입니다. 당시에 2002년에서 2009년 무상거주입니다. 큰형 집에 보증금 2,500에 지금 세들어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09년부터 현재까지는 보증금 50에 월 17만원, 2012년부터 택시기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집에서 사원, 직원으로 일하고요. 2014년부터 12년 현재까지는 관절이나 허리디스크, 족저근막염 이런 주로 이제 관절 관련 부상으로 지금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습니다. 96년 결혼 후 두 자녀를 부양하면서 택시기사의 수입만으로 생활비를 감당하지 못하여 이제 카드와 대출을 충당하면서 채무가 증가하였고, 배우자와도 이제 갈등으로 2004년에 이혼했습니다. 2010년 아마 중국 내지 이런 해외 국적자의 배우자 재혼했으나 건강이 악화되어 지금 채무를 감당할 수 없다고 파산 신청이 이뤘습니다. 처는 지금 35세인데 가출 중입니다. 전처와 난 딸들은 다 중고생인데 지금 연락처가 아마 두절되고 있습니다. 채무는 6,800이고요. 채무자의 재산은 보증금 50만원에 보험해약금 9만원. 너무 명백하죠. 그 다음에 부친 다 돌아가셨고요. 상속재산이 있을 수 없고 다 이거는 압류금지. 그래서 뭐 현재 50만원과 9만원 정도의 해약환급 외에 채무자 명의 재산은 없고요. 금융거래 내역상으로 특이한 사항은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파산 폐지됐고요. 면책 절차는 면책으로 종료가 된 사안입니다. 뭐 이 사건에 있어서는 이제 핵심은 채무자가 이제 오랫동안 무상거주했고 뭐 특별하게 어떤 형성된 재산이 없다는 측면이죠. 감사합니다.